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삼 일 금요일 어, 오후 다섯 시 사십, 오십 분 정도 되었고요. 여기는 예, 하투샤, 하투샤 유적지, 이, 어, 튀르키예 어, 아나톨리아 평원 고원지대에 있는 하투샤 유적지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일 것 같습니다. 여기는 King's Gate, 왕의, 왕의 문, 왕의 문입니다. 오, 저거는 이제 저 목동이 양 부르는 소리고요. 독특한 소리를 냅니다. 어, 남동쪽, 남동쪽에 위치해 있는 이 전체 성체, 성체, 어, 도시, 어, 성체의 남동쪽에 위치해 있는 문이고요. <clears throat> 최고로 잘 보존된 그런 도시, 어, 도시문이라, 하투샤에 있는 도시문이랍니다. 캡처해두고요. 요 왕의 문, 이거는 이제 가상으로 만든, 그리고 요거는 단면도, 그리고 예, 큐알코드까지. 실제로는 이렇습니다. 어, 왕의 문입니다. 아, 물론 여기 왕 신상 역시도 이 히타이트 왕이 되겠죠? 왕의 형상일 텐데요. 왕의 형상 역, 역, 역시 이거는 여기 아니고 그 저기 박물관, 이스탄불이나 베를린 박물관이 있을 거예요. 여기 경계석은 그대로 있는 그대로. 얘는 이제 새롭게 그냥 복원해 놓은 것들이겠죠. 어, 박물관에 가면은 진짜는 볼 수 있고요. 근데 이 경계석에 지금 새겨져 있는 것들, 지금 희미하게 새겨져 있는 것들 역시 왕의, 왕, 왕과 관련된 그런 그림들 지금은 다 이렇게 했지만은, 어, 지금은 옮길 수가 없겠지. <laughs> 이 거대한 걸 어떻게 옮겨. 사이즈나 또 방식은 앞에 있는 라이온 게이트나, 라이온 게이트나 똑같습니다. 이 성문을 다, 이 성문을 나오니까 이런 전경이 펼쳐집니다. 우와, 이 히타이트 제국의 성, 하투샤 성, 아, 이런 느낌요? 오, 오, 이런 느낌 대단합니다. 예, 안, 이 바깥 문, 그 안문의 기울어진 각도 똑같고요. 그쵸? 여기는 나무 끼우는 그 홈은 없네. 아까 라이온 게이트에서는 있었는데, 어, 또 그러고 보니까 이쪽에도 뭔가 형상들이 많이 새겨져 있는 것 같습니다. 많이 훼손되었지만은요.
King's Gate입니다. King's Gate. 어, 히타이트 왕의 어떤 모습을 갖다가 추정, 추정, 여기도 뭔가 있었을 텐데, 그죠? 어, 추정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유물 되겠고요. 저 위에 일하시는 아저씨들 앉아 쉬고 계시네요. 어, hello. I'm from Korea. Korea. Yeah. <laughs> Thank you. 아, 또 내려오시노. <laughs> 자, King's Gate. 아, 이거 역시 거기 박물관에 있을 것 같은데, 여기 적혀 있을 것 같은데요. 그죠? 네, 예, 여러 가지 정보들. 나중에 한번, 아, 앙카라, 앙카라 박물관에, 아나톨리안 문명 박물관에 요 원형은 보존되어 있답니다. 아, no, no, okay. <laughs> Okay, thank you. Thank you.